안녕하십니까? 에스라의 나무강단 성경의 어휘 연구 다시 시작합니다. 성경의 어휘를 연구하는 목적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익히 잘 아시리라고 믿고 지나갑니다. 오늘은 25번째 가상칠언이라는 어휘를 연구합니다. 이 가상칠언이라고 하는 이 단어 자체는, 어휘는 성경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칠언, 7개의 말씀이 나타나 있습니다. 복음서에. 그것들을 한데 묶어서 가상, 십자가 위의 7마디 말씀, 십자가 위에서 그분이 하신 말씀을 다 이렇게 모으면 7마디가 됩니다. 그 마디 한마디 한마디를 함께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자, 가상칠언은 먼저 어떤 어떤 말씀인지 소개해드리면, 첫째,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 말씀하신 그 순서대로 좀 나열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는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아 이렇게 죽이는 그 사람들에 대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십자가 위에서 그 고통 가운데서도 용서해달라고, 그들 하는 일을 모르고 저럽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둘째는 내가 오늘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런 말씀하십니다. 물론 성경 자체에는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오늘 여기 붙었습니다만은 왜 앞에 당겼는지 오늘 잠깐 설명하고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것도 누가복음이고 누가복음 같은 23장이 있어요. 세 번째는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그 다음에 보라 네 어머니라. 이는 마리아 자기 어머니 보고 하시는 말씀이고, 이것은 요한 보고 어머니를 부탁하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9장 26절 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네 번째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마태복음 27장 46절의 말씀이에요. 자기가 버림을 당한 것을 체감합니다. 고통 중에 나의 하나님 나의 어찌 나를 버리십니까? 네, 절규하는 예수님의 모습이고, 다섯 번째는 내가 목마르다. 요한복음 19장 28절. 목마르다. 얼마나 목마르겠습니까? 피는 흐르죠. 고통 뭐 말할 수 없지. 내가 목마르다 외치시는 인간, 연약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째, 여섯 번째 다 이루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다 이루었다. 그 굉장한 함축을 갖고 있는 그런 한마디 외침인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누가복음 23장 40절. 그리고서는 숨을 거두셨습니다. 이 일곱 마디 말씀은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참 절규요 부르짖음으로 하신 말씀인데 그 말씀의 의미를 하나씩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예수님 하신 말씀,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용서하시는 그리스도의 모습이에요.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은데도 어떻게 해요? 얘들 용서해달라고. 정말 대단하십니다. 베드로가 한번 말했죠. 우리가 사람이 범죄하면 몇 번까지 용서해 줄까요? 7번이면 되겠습니까? 라고 말했을 때 여기 마태복음 18장에 나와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7번 아니야. 70번이 7번이라도 용서하라 합니다. 7번 용서하게 됐는데 70번이 7번, 490번이라도 용서하라. 뭐 490번까지라는 말이 아니야. 얼마든지 용서하라. 무한히 용서하라. 그 무한히 용서하라고 하신 그 말씀을 자기 이루십니다. 자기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서 고통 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을 사하여 달라고, 용서해 달라고 하는 우리 주님의 참 이 기도는 정말 우리를 감동케 합니다. 여러분은 몇 번까지나 용서하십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이 똑같은 실수를 저지르면 몇 번까지 봐주십니까? 무한히 봐주시라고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그분은 누가복음 23장에서 두 강도, 또 다른 복음에서는 행악자를 좌우에 두고 예수님 가운데 돌아가시는데 그 중에 한 강도가 예수를 좀 비아냥거립니다. 예수 당신 말이야 뭐 이렇게 죽은 사람도 살리고 뭐 하더니 지금 십자가에 달려서 왜 죽어가느냐, 당신도 좀 살고 우리도 좀 살려주면 안 돼? 뭐 이런 식으로 비아냥 좀 조롱할 때에 그 중에 다른 강도, 뭐 오른쪽에 있던 강도라고 이제 전설로 전해지랍니다. 그 강도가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 예수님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구원을 약속하시는 예수님이에요. 당신도 돌아가시고 얘들도 죽는데 거기서 구원을 약속하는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 네 소원대로 내가 그렇게 할게. 구원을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낙원에 있겠다. 예수님이 그날 낙원에 가셨느냐 하면 안 가셨어요. 부활하는 날 아침에 말해요. 난 아직 아버지께 안 갔다고 그랬잖아요. 여기 이제 번역상에 문제가 있습니다. 하여튼 구원을 약속하는 이 예수님의 모습이 두 번째 말씀 가운데 나타나 있습니다. 이걸 조금 더 자세히 보면은 내가 진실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있으리라는 이것을 전성에 의하면 이렇게 말한 그 강도가 우편 행악자인데 그 이름이 디스마스라고 전해집니다. 이건 뭐 성경 밖에 문헌에서 나오는 것이니까 확실히 믿을 수는 없지만 하여튼 그렇게 전해. 디스마스가 하는 말에, 디스마스에 대하여 예수님이 약속한 거예요. 이것을 이제 신약의 언어인 헬라어로 쓰면 아멘 σοι λέγω, 진실로 너에게 내가 말한다. σήμερον, 여기 오늘입니다. μετ' ἐμοῦ, 나와 함께, ἔσαι, 네가 있으리라. 어디에? ἐν τῷ παραδείσῳ, 파라다이스 낙원에 있을 것이다. 원래 헬라어에는 구두점이 없어요. 뭐 쉼표라든지 마침표 이런 거 없어요. 근데 이 σήμερον이라는 오늘이라고 하는 말이 어디에 붙느냐, 쉼표를 오늘날 어디에 찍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집니다. 이 σήμερον 오늘이라는 말 앞에다 컴마를 찍으면 내가 네게 말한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렇게 성경에 있는 대로 돼 있고, 만약에 σήμερον 다음에 컴마를 찍으면 진실로 오늘 내가 말하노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리라. 밑에 번역이 더 취지에 맞다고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날 예수님이 낙원에 안 갔고 이 강도도 낙원에 안 갔잖아요. 근데 이 오늘 내가 이 엄중한 시간에 너도 나도 죽어가는 이 위기의 순간에 내가 감히 말하노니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언제? 장차. 이렇게 하는 것이 내가 맞을 것을 더 자세한 설명은 다음 26번 강의에서 말씀드립니다. 자, 세 번째 하신 말씀, 요한복음 19장 26절 27절이에요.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에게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오늘날 우리의 언어 개념으로서 여자여 하면 굉장히 좀 불순하게 보입니다. 어머니 보고 어떻게 여자여 하느냐. 그러나 2000년 전에 유대인의 언어 관습에 있어서, 헬라 언어 관습에서 여자여 라고 하는 것은 매우 상대방을, 여성을 존중히 여기는 칭호라고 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자기의 어머니 보고 우리처럼 뭐 여자여 하게 하겠습니까? 그 말이 그대로 번역돼서 여자여지 뭐 진짜 존경하는 어감이 들어있는 여자여, 아주 존칭으로 이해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어머님, 우리 같으면 어머님 보십시오. 어머니 아들입니다. 이런 취지로 말씀하신 거예요. 나를 키워오신 어머니 얼마나 어머니의 가슴에 내가 품어져서 자라와서 오늘 이렇게 십자가에 죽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인간으로 보내신 그 목적을 이루고 있으니까 너무 슬퍼하지 말라고 위로하시는 어감이 담겨있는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장한 아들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그 뒤에서 말씀하기를 제자 요한이에요. 보고 보라 내 어머니라. 원래 이 요한과 예수님은, 사도 요한요, 예수님은 직접 뭐 형제는 아니지만은 어머니들끼리 형제간입니다. 친형제는 아니에요. 뭐 사촌이나 뭐 이렇게 하여튼 족친입니다. 어머니들끼리 사촌이나 육촌 형제면 그 아들인 예수님과 요한은, 사도 요한은 뭐예요? 이종간입니다. 이종 육촌이나 뭐 이종 팔촌쯤 되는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이제 나는 죽으니 이제부터 내 어머니 너의 이모를 네 어머니로 삼아서 잘 봉양해드려라. 보라 내 어머니라 라고 말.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셨습니다. 돌아가실 때까지 사도 요한이 모셨다고 전해집니다. 효도하시는 그리스도, 어머니를 위탁시키시는 그리스도예요. 십자가에서 어머니를 잊지 않습니다. 어머니의 그 얼마나 아픈 마음을 가진 어머니입니까? 자, 네 번째 하신 말씀은 제9시쯤 마태복음 27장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질러 이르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게 아람어예요. 아람어인데 실제로는 시편 21편 22편 1절을 그대로 인용한 것입니다. 시편 22편 1절 좀 이따 보겠어요. 엘리 나의 하나님, 엘리 나의 하나님, 라마 뭐 때문에 사박타니 나를 버리셨습니까? 자기가 버려진 것을 체감하는 것을 거기서 나오는 절규예요. 예? 여러분 이거 Passion of the Christ라는 영화에 보셨죠? 거기서 나온 사진입니다만. My God, my God, why have you forsaken me? 그대로입니다. 나 어째 나를 버리셨습니까? 버리심을 당한 것을 이제 느끼고 나면 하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인류의 죄짐을 지시고 고난 당하시는 그리스도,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된 것을 체험하는 순간이에요. 죄는 인간과 사람을 분리하는데 그 분리를 자기 몸에 느끼면서 어째 나를 그 고통에 못 이겨 절규하는 예수님의 모습인 것입니다. 자, 이 시편 22편에 다윗이, 이 다윗이에요.
다음과 같은 시를 읊었습니다. 시편 22편은 다윗의 시인데 메시아 시입니다. 예수님이 당할 경험을 다윗이 노래한 거예요. 다윗의 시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 엘리 엘리 어찌하여 라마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시고 돕지 아니하셨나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 처절한 그 분리를 체험하면서 절규한 다윗의 시가 지금 예수님의 머리에 그리고 입을 통하여 발설되는 것입니다. 이 다윗은 예수님이 이럴 것을 미리 짐작한 시인으로서 자기 체험, 뭐 예수님 당한 것보다는 아주 적은 것이지만도 예수님 당한 그것을 미리 경험한 다윗의 시를 바로 이것이 오늘 내가 당하는 경험인 것을 다윗이 노래했다는 것을 증명하듯이 그 시를 그대로 읊조리면서 그 고난을 참고 있는 것입니다. 자, 다섯 번째, 요한복음 19장 28절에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진 줄 알고 성경을 응하게 하시려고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목마르다. 지금 이 모습이 참 목마른 모습이죠. 입술이 타는 모습이잖아요. 이 내가 목마르다 하는 것은 시편 69편 21절에 있는 말씀인데 그걸 성취한 거예요. 시편 69편 21절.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시편에 있는 것을 그대로 지금 성취하고 있는 장면. 시편에는 이런 시편이 많습니다. 예수님의 경험을 미리 노래한 사람들이에요. 바로 이 시편 69편 21절이 여기서 성취되는 것입니다. 여기 마태복음 21장 34절에 보면 쓸개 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아니하였더라. 쓸개, 쓸개, 초, 탄 포도주. 시편 69편이 성취인 것입니다. 그는 포도주를 입에 대고 마시지 않았습니다. 이 갈증, 입술이 타는 갈증에서 마시지 않아요. 왜? 그 전날 밤에 약속했잖아요. 제자들에게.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가 너와 함께 나 하늘에 가서 새 포도주로 다시 마실 때까지 내가 이 포도주를 다시 마시지 않겠다고. 바로 전날 밤에 약속했었어요. 그 약속을 기억하시면서 맛보고, 아, 포도주니까 내가 안 마시려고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고통 중에서도 그것을 감내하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입니다. 자, 여섯 번째, 요한복음 19장 29절로 30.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받긴 했지만은 마시지 않았습니다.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뭘 다 이뤘습니까?
뭘 다 이뤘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다 이루었어요. 다 이루었다. 헬라어로 테텔레스타이. 영어로 하면 It is finished. 다 끝맺음을 했다. 끝났다. 인간 구원에 대하여 구약에 그토록 많이 예언하고 언약하고 표상으로 보여준 것을 다 성취했다고 선언하시는 이 선언이 다 이루었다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분이 그래서 뭐예요? 메시아입니다. 구약에 예언한 대로 다 사시고 이루시고 돌아가시고 이제 지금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인간 구원의 예언과 언약과 표상을 다 성취하신 그리스도를 한마디로 테텔레스타이 하신 것입니다. 특히 유월절 어린 양의 상징들과 표상들을 모두 다 이루었습니다. 우슬초로 어린 양의 피를 문인방과 좌우설제에 발랐다. 그것은 바로 십자가의 죽음을 말하는 겁니다. 뼈를 꺾지 말라 했어요. 다리를 꺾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해질 때에 제9시 좀 이따 설명하겠습니다. 다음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다 하고 다 요한 고린도전서에 말씀하고, 보라 세상 죄를 제거한 하나님 어린 양 요한복음에 침례 요한이 선언한 그것이 다 이루어진 거예요. 창세로부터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체에 있는 대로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셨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기 그 유월절 양을 출애굽기 12장 6절, 16장 12절, 29장 39절 세 번에 걸쳐서 해질 때에 라고 번역된 히브리어가 있습니다. 해질 때에. 해질 때가 히브리 말로 뭐냐면 벤 하아르바임, 벤 하아르바임이 우리말로 해질 때라고 번역이 됐어요. 그럼 언젠가 해질 때가 몇 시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벤 하아르바임. 우리가 지금 성경시대의 시간을 잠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시대의 시간이 이렇게 됐어요. 아침 해가 뜨면 0시예요. 그 다음에 1시, 2시, 3시, 4시, 5시, 6시가 되면은 정오입니다. 7시, 8시, 9시, 10, 11, 12시가 일몰이에요. 아셨죠? 그 다음에 13, 14 해가지고 자정하고 이렇게 되는데, 그때는 1시, 2시, 3시, 4시, 5시, 6, 6시가 오늘날 시간으로 하면 12시입니다. 제 12시는 오늘날 시간으로 하면 뭐 지역에 따라 다르겠습니다만 계절에 따라 보통 저녁 6시 경에 해당합니다. 이게 성경시대의 시간인데, 그래서 저녁이 두 저녁 사이인데 저녁이 두 개 있었어요. 하나는 정오부터 시작하는 오후라는 저녁이고, 또 하나는 일몰 때부터 시작하는 이 저녁이 있습니다. 오후 저녁, 일몰부터 가는 저녁, 이 두 여기서 시작하는 저녁, 여기서 시작하는 저녁, 그 두 저녁 사이는 어딜까요? 제9시예요. 제9시. 아까 그랬잖아요. 제9시에 숨이 끊어집니다. 십자가에서. 그래서 이 제9시에 두 저녁 사이인 제9시에 양을 잡았는데, 아까 성경에 보니까 제9시에 목숨이 끊어졌다죠. 예수님 십자가에서. 아주 시간이 아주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자, 오늘날 시간에 보면은, 오늘날 시간은 아침 6시에 일출, 오전 9시, 오전 12시 오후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오후 3시, 오후 3시가 아까 두 저녁, 요 저녁, 저 오후 3시니까 요 양 잡았어요. 오늘날에 오후 3시, 신약시대 시간으로는 제9시, 두 저녁 사이인 우리말로 해질 때라고 한 것은 아주 두루뭉술한 <laughs> 번역입니다. 차라리 두 저녁 사이에 그대로 했으면 좋은데 해질 때에 어중간하게 번역했는데, 예수님이 언제 돌아가셨느냐? 신약 시간에는 마태복음 27장 제9시 분명하죠? 제9시가 오늘날에 오후 3시 맞죠? 그때 돌아가심으로써 어린 양으로서 돌아가시는 그 시각까지 오후 3시를 딱 맞춰서 돌아가신 것이 정말 이채롭습니다. 우리의 유월절 양으로 돌아가신 것입니다. 자, 마지막 일곱 번째, 누가복음 23장 40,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주시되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는 말씀 후 숨지시니라. 그렇죠? 다 이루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내가 사람으로서 이 땅에 오신 모든 사명을 다 했습니다. 저는 이제 숨이 끊어집니다. 영혼을 부탁, 위탁, 자신을 위탁하고 헌신하고 순종하시는 그리스도의 모습이 일곱 번째 가상칠언에서 우리에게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상에서 일곱 마디 하십니다. 일곱. 참 일곱 마디. 첫째 뭐요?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용서하시는 그리스도입니다. 둘째, 디스마스에 약속합니다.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구원을 약속하시는 것이다. 그 다음에 어머니를 부탁합니다. 효도하시는 그리스도. 그 다음에 인류의 죄짐을 지시고 고난당하여, 아, 너무 고난당합니다. 나를 어떻게 버리셨나이까? 라고 외칠 만큼. 그 다음에 목마른 그 갈증을 호소하시는, 인간으로 죽어가는 겁니다. 왜? 인간을 대신하여 죽기 때문에 그건 인간이 된 것입니다. 마지막에 구원 예한 것을 다 이뤘다 성취하고 마지막으로 자기를 하나님 손에 의탁하는 것으로 그의 생명을 끝이 나는 것입니다. 우리 일곱 마디 십자가상의 이 말씀은 우리의 가슴을 아뢰게 하고 우리를 정말 슬픈 구덩이에 빠지게 합니다. 그러나 이분이 이렇게 다 슬픔을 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할 수 있고 우리는 새로운 생명을 얻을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십자가 위에 일곱 마디 이 말씀을 우리가 읽을 때마다 우리가 얼마나 그리스도에게 감사해야 할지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십자가 위에 일곱 마디 말씀에 대한 명상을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